성경은 이미 마지막 시대가 되면 극심한 경제 환란이 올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반드시 앞으로 속히 될 일을 보여주신 요한계시록의 6장 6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내가 네 생물 사이로서 나는 듯하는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 말라 하더라. 한 데나리온은 마태복음 20장 2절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하루 일당입니다. 하루 일당을 벌어서 밀 한 되, 보리 석 되밖에 살 수 없는 어려운 상황이 온다는 것입니다. 하루 벌어 하루도 먹고 살 수 없는 경제 상황이 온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경제 환란은 사람이 경제 활동을 성실히 열심히 한다고 해서 이겨낼 수 있는 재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사야 41장 17절에서도 동방 땅끝에 물이 없어 혀가 마를 만한 어려운 상황이 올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사야 19장에서도 재림이 가까운 시기에 무서운 기근이 올 것이라고 했고, 요엘 1장에서도 한재로 인해서 고통하는 날이 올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런 상황이 닥쳐올 때 우리는 신앙인으로서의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6장 6절에서 경제적 환란이 올 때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 말라고 말씀하셨으니 감람유와 포도주를 준비하기 위해서 힘써야 합니다. 감람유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요한일서 2장 27절, 사도행전 10장 38절 등의 말씀을 보면 성령의 역사를 기름 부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시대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시는 두 번째 성령의 역사를 받기 위해서 애써야 합니다. 그리고 포도주는 진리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25장 6절은 산에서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여기서 포도주는 사망을 영원히 멸하시고 택한 백성을 위로하시는 진리의 말씀이며 또한 원수를 심판하시는 진리의 말씀을 뜻합니다. 이사야 55장 1절로 3절에서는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2절로 3절에서는 이 포도주와 젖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종합하면 감람유는 마지막 시대에 부어주시는 성령의 역사, 포도주는 심판과 그리스도의 왕국을 이루는 진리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요한계시록 6장 6절과 같이 인간의 힘으로 타개할 수 없는 극심한 경제적 환란이 올 때 성령의 역사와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무장되고 성령의 역사를 풍성히 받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경제적인 어려움을 이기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 18장 7절, 19장 21절, 60장 5절, 또 학개 2장 7절 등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종들이 모여있는 거룩한 교회를 향해서 열방의 재물이 모여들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처소에는 물과 양식을 공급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